유성아! 언제 와? 유성아, 추루 먹을까? 유성아, 추루추루. 잘난 유성. 유짱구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추루인데? 언제 와? 유성이 내려와. 추루 먹게 얼른 내와. 이쪽으로 와봐. 이쪽으로 와봐. 엄마가 내려줄게. 이 개새끼 그냥. 어떻게 하지? 아, 엄마가 내려줄게. 잘못하다 큰일 나. 가만히 있어. 엄마가 내려줄게. 너 엉덩이 맞을 줄 알아. 유성아, 이리 와라. <laughs> 그게 왜 올라갔어? 거기 너무 높아서 못 내려오잖아. 이리 와. 어이쿠, 봐라, 봐라, 봐라. 너 때문에. 올라가지 마라. 참. 응? 너 착각하지 마라. 올라가서 주는 거 아니다. 추루 준다고 꼬셔서 약속 지키느라고 주는 거다. 또 올라가면 됐다. 이제 저기 나가서 놀아. 여기 가서 놀아. 여기서 놀아. 이리 올라와. 지호도 왔어. 지호도 추루 줘. 기다려. 지호야, 추루 먹게 이리 와. 아이, 이놈의 새끼. 너 말고 누나 먹어야지. 치워, 치워, 치워. 어이구, 치워. <laughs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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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